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60편 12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우리는 현재라는 시간 속에서 미래라는 문을 하나씩 열어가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라는 문이 열릴 때마다 그 안에는 좋은 일도 있지만 또 반대로 항상 괴롭고 힘든 수많은 장애물이 있습니다. 산다는 것은 그렇게 수많은 장애물을 맞닥뜨리고 넘어가는 과정일 것입니다. 미워하는 사람, 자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사랑하고 믿고 존중했던 사람들까지도 때로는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장애물은 자기 자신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고 교회일 수도 있고 직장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들은 어느 하나로 고정되어 있지 않고 때로는 내 편에 있다가 때로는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인생이 힘든 것이겠죠. 시편의 기자는 그런 인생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행하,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살아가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왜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겠다고 하는 걸까요? 그냥 대충 사라지는 대로 장애물이 있으면 피해가고 막히면 쉬어가고 때리면 맞고 없으면 먹지 않고 안 되는 건 하지 않고 그러고 그렇게 편하게 자기를 합리화하면서 순응하며 살면 안 될까요? 문제는 그렇게 살아서는 인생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일 것입니다. 어린아이를 보십시오. 대충 일어나기 싫으면 죽을 때까지 계속 누워있고 말하기 싫으면 힘든데 배우지 않고 그렇게 살면 인생이 사라집니까? 사라지지 않습니다. 인간답게 사라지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시편의 기자는 결국은 돌고 돌아서 정착한 곳이 하나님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이 마음대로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든 걸 다 갖추고 만반의 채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가 싸우면 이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전쟁에 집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허우적거리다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일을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의 패착이, 성공과 실패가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느냐, 내가 얼마나 잘 준비했느냐, 우리의 힘이 얼마나 강하냐에 있지 않고 그것보다 수없이 많은 원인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쉬운 일일수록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아, 이것쯤이야. 이건 내 혼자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훈련을 쌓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이유도 알 수 없는 실패를 받아들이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패배하는 그 패배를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죽음과 좌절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향해 나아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용기라는 것은 그렇게 실패와 좌절과 죽음과 패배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대적을 밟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의 삶들을 끝없이 다가오는 이 미래라는 이 시간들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살아보려 합니다. 실패할 수도 있고 좌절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적을 밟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고 맞아도 다시 앞으로 나아가 보고자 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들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